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고들 주제는요. 특히 응급구조학과 학생이신 청취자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네.
넓은 QRS 심실성 빈맥의 치료에 대한 핵심 지침서인데요.
네.
현장에서 정말 마주칠 수 있는 가장 긴급하고 중요한 상황 중 하나잖아요.
정말 그렇죠.
막 구급차는 덜컹거리고 옆에선 보호자가 울고 있는데 심전도 모니터에는 폭이 넓은 큐알에스파가 막 엄청나게 빠르게 뛰고 있는 거예요.
상상만 해도 아찔하네요.
이럴 때 정말 머릿속이 하얘지기 쉬운데요.
맞아요. 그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명확한 어떤 길잡이가 되어줄 수 있는 게 바로 오늘 다룰 치료 알고리즘입니다.
아,
심전도에서 QRS 파형 폭이 영 점 일이 초 이상으로 넓어지면서 심박수가 빠르게 나타나는 넓은 QRS 빈맥. 이걸 딱 봤을 때 응급 의료인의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올라야 할 단어. 그게 바로 심실빈맥, 브이티입니다.
아, 그러니까 다른 가능성도 분명히 있겠지만 일단은 가장 위험한 것부터 생각하고 접근해야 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상심실성 빈맥, 에스브이티인데 전도 경로에 뭔가 이상이 생겨서 파형이 그냥 넓게 보이는 걸 수도 있잖아요.
물론이죠. 근데 그 둘을 응급 상황에서 백 퍼센트 구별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만약에 심실 빈맥인데 상심실성 빈맥으로 오인하고 잘못된 약을 쓰면 그 결과는 정말 치명적일 수 있거든요.
와.
근데 반대로 상심실성 빈맥을 심실 빈맥으로 보고 치료하는 건 상대적으로 훨씬 안전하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응급의학의 대원칙 중 하나가 확실하지 않은 넓은 QRS 빈맥은 심실 빈맥으로 간주하고 치료 안 나는 거예요.
최악을 가정하고 대비하라. 응급 현장의 철칙이 여기서도 그대로 적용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제공해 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복잡해 보이는 알고리즘을 한 단계씩 마치 실제 환자를 마주한 것처럼 따라가 보면서 명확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주 좋은 접근법이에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그럼 본격적인 치료 과정을 살펴보기 전에 자료에서 정말 핏대를 세워가면서 경고하는 내용이 하나 있어요. 이건 절대로 하지 말라는 건데 바로 베라파밀 투여입니다. 아니, 왜 이 약물이 그렇게 위험한 건가요?
아, 아주 중요한 지점이에요. 이걸 먼저 짚고 넘어가는 게 맞습니다.
네.
간단히 말하면 이 베라파밀은 칼슘 채널 차단제인데 심실 빈맥 환자한테 이걸 투여하는 건 음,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될 수가 있어요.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다.
네. 심실 빈맥 상황에서는 심장이 정말 겨우겨우 혈압을 유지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베라파밀이 딱 들어가면 심장 수축력을 떨어뜨리고 혈관을 확장시켜서요. 그나마 유지되던 혈압을 그냥 와르르 무너뜨릴 수가 있거든요.
와, 심장 박동을 좀 진정시키려고 쓴 약이 오히려 순환계 전체를 그냥 붕괴시켜버릴 수 있다는 거군요.
맞아요.
심장을 진정시키려다 환자를 영원히 진정시킬 수 있다는 무서운 농담이 있을 정도예요.
어, 무서운데요?
자료에 나온 사례처럼 조기 흥분 증후군, 더블유피더블유 증후군 환자한테 심방세동이 동반된 넓은 QRS 빈맥이 나타났을 때 이걸 에스브이티로 오인하고 베라파밀을 썼다가 심박수가 오히려 더 빨라지면서 심실세동으로 진행돼서 사망한 그런 비극적인 사례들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원칙이 생긴 겁니다. 이게 브이티인지 에스브이티인지 헷갈릴 땐 절대 베라파밀을 쓰지 마라.
와, 정말 뇌리에 딱 박히는 설명이네요. 첫 번째 절대 원칙, 베라파밀 금기, 확실히 기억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실제 환자를 만났다고 상상하고 알고리즘의 첫 번째 갈림길로 들어가 보죠. 자료를 보면 가장 먼저 환자의 혈역학적 안정성을 판단하라고 되어 있어요.
네, 모든 알고리즘의 시작점이죠. 약을 쓸까 아니면 전기 충격을 줄까를 결정하는 가장 크고 중요한 분기점이에요.
네, 여기서 혈역학적으로 불안정하다는 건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펌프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에 피를 충분히 공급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현장에서 근무할 저희 청취자분을 위해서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혼란스러운 현장에서 아, 이 환자는 불안정하다라고 딱 판단할 수 있는 놓치면 안 되는 신호들은 뭐가 있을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징후들이 있죠. 첫째, 혈압이 떨어지는 저혈압.
저혈압.
네, 수축기 혈압이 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미만으로 떨어지면 이건 위험 신호예요.
아, 구십이요?
네. 둘째는 의식 상태의 변화. 환자가 갑자기 졸려하거나 횡설수설하거나 질문에 제대로 답을 못하는, 어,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하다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네네.
셋째는 쇼크의 징후들. 피부가 차고 축축해지거나 창백해지는 것들. 그 외에도 가슴 통증이 심해진다거나 숨쉬기 힘들어하는 급성 심부전의 징후가 보여도 불안정하다고 판단해야 합니다.
아, 그러니까 단순히 모니터에 나오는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환자의 전반적인 상태를 다 보고 판단해야 하는 거군요.
바로 그거예요. 이 중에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우리는 약물을 투여하면서 효과를 기다릴 시간이 없어요. 그건 사치입니다.
사치다. 그 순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지체 없이 전기 심장 율동 전환을 시행하는 거예요.
아, 전기 충격.
네, 심장에 전기 충격을 줘서 이 비정상적인 리듬을 강제로 리셋시키는 거죠.
알겠습니다. 불안정하면 고민 없이 즉시 전기 충격. 그럼 반대로 환자가 안정적인 경우, 예를 들어서 뭐 혈압도 괜찮고 의식도 명료하고 본인의 증상을 말로 표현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요.
네.
그때는 좀 더 차분하게 접근할 시간이 생기는 거네요.
맞아요. 환자가 안정적이라면 우리는 이제 심전도 모니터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여유를 갖게 되는 거죠.
네.
여기서 이제 두 번째 갈림길이 나옵니다. 바로 QRS 파형이 규칙적인가 불규칙적인가를 보는 거예요.
아, 알파랑 알파 사이의 간격, 그러니까 심장박동의 리듬이 일정한지를 보는 거군요.
네, 마치 드럼 비트처럼 딱딱 규칙적인지 아니면 박자를 완전히 놓친 것처럼 제멋대로 뛰는지를요.
아주 정확한 비유예요. 이 리듬의 규칙성에 따라서 우리가 의심하는 진단하고 치료 전략이 달라집니다.
아,
리듬이 규칙적이라면 단형 심실 빈맥, monomorphic 브이티일 가능성이 크고 불규칙하다면 다형 심실 빈맥, polymorphic 브이티, 이나 다른 종류의 부정맥을 생각해야 해요.
좋습니다. 그럼 먼저 더 흔한 경우인 규칙적인 리듬, 단형 심실 빈맥부터 자세히 살펴보죠. 이 단계에서도 또 다른 중요한 판단 기준이 나오네요. 바로 좌심실 기능입니다. 환자의 평소 심장 기능이 괜찮았는지 아니면 약해져 있는지를 평가해야 하는군요. 이게 왜 약물 선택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어, 심장의 펌프 기능, 특히 이제 주된 펌프 역할을 하는 좌심실의 기능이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가 쓰려는 항부정맥제 중 일부가 심장 기능을 억제하는 부작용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
이미 약해져 있는 심장에 그런 약을 잘못 쓰면 부정맥은 잡았는데 심장이 아예 멈춰버리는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심부전 같은 기저질환이 있었던 환자한테는 약물 선택이 더 제한적이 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좌심실 기능이 저하된 환자, 예를 들어서 뭐 심부전 병력이 있거나 심장 초음파에서 심박출률이 사십 퍼센트 미만으로 확인된 환자한테는 선택지가 비교적 좁아요.
네.
자료에서 권고하는 약물은 아미오다론 또는 리도카인입니다. 이 약물들은 심장 기능에 미치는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거든요.
음, 용법도 구체적으로 나와 있네요. 아미오다론은 백오십 밀리그램을 십 분에 걸쳐서 천천히 주사하고 리도카인은 체중에 따라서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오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을 투여하고. 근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겨요. 이렇게 약을 썼는데도 빈맥이 멈추지 않으면 어떻게 하죠? 언제까지 약물 치료를 시도해야 하는 건가요?
어, 핵심을 짚으셨어요. 안정적인 환자라는 꼬리표는 영원하지 않아요.
아,
약물에 반응이 없거나 혹은 약물을 투여하는 중에 환자 상태가 나빠진다. 그러면 그 즉시 불안정 상태로 재평가하고 전기심장 율동 전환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그렇군요.
안정적이라고 해서 무안정 약물만 고집하는 건 아주 위험한 생각이에요. 항상 plan B, 즉 전기 충격을 준비해둬야 합니다.
안정적이더라도 약물 치료가 실패하면 결국 전기 충격으로 간다. 중요한 원칙이네요. 그럼 이번에는 좌심실 기능이 정상인 환자의 경우를 볼게요. 심장이 튼튼한 환자라면 선택지가 더 많아지네요. 자료를 보니까 프로카인아미드나 소탈롤 같은 약물들이 추가로 보이는데요.
네, 심장 기능이 좋으니까 조금 더 다양한 무기를 써볼 수 있는 거죠.
특히 프로카이나미드는 단형 심실빈맥을 멈추는 데 효과가 아주 좋은 약물로 알려져 있어요.
오.
하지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죠. 이 약물은 혈압을 떨어뜨릴 위험이 꽤 큽니다.
아, 그래서 자료에서도 분당 이십, 오십 밀리그램 속도로 아주 서서히 혈압을 계속 확인하면서 주라고 강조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음, 응급 상황이라고 해서 약을 빨리 밀어넣는 게 능사가 아니네요.
절대로 아니죠. 특히 항부정맥제는 약이면서 동시에 독이 될 수 있는 양날의 검이에요. 투여 방법과 속도를 정확히 지키는 것이 환자의 안전과 직결됩니다. 소탈롤도 마찬가지고요. 이 약물들을 쓸 때는 환자 옆에서 한시도 눈을 떼면 안 돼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큰 갈래인 불규칙적인 파형, 다형 심실빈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모니터에서 봤을 때 QRS 모양도 제각각이고 RR 간격도 완전히 불규칙해서 정말 혼란스러워 보이는 리듬인데요. 여기서는 QT 간격을 확인하는 게 핵심이라고요.
네, 맞아요. 다형 심실빈맥을 딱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심전도에서 QT 간격을 확인하는 겁니다.
네.
이 QT 간격이 비정상적으로 길어져 있는지 아니면 정상 범위에 있는지에 따라서 원인하고 치료법이 백팔십 도 달라지기 때문이죠.
와, 완전히요.
네.
그럼 먼저 QT 간격이 연장된 경우부터 보죠. 자료에서는 이걸 비틀림 심실빈맥, torsades de pointes라고 부르네요. 이름 자체가 아주 독특한데요.
네, 프랑스어에서 유래한 이름인데 심전도 파형이 마치 축을 중심으로 꽈배기처럼 비틀리는 듯한 모양을 보여서 그런 이름이 붙었어요.
아, 꽈배기 모양?
네, 실제로 모니터에서 처음 보면 와, 심장이 정말 이상하게 뛰는구나 하는 느낌이 확 들 정도로 아주 특징적인 모양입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무서울 것 같은데요. 이런 무서운 부정맥은 대체 왜 생기는 건가요?
Torsades de pointes의 가장 흔한 원인은 우리 몸의 전해질 불균형이에요.
아, 전해질?
특히 혈중의 칼륨이나 마그네슘 농도가 너무 낮을 때 잘 생기고요. 혹은 특정 약물들, 예를 들어 일부 항부정맥제나 항우울제 같은 약들이 부작용으로 QT 간격을 늘려서 이 부정맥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치료의 목표는 단순히 눈앞의 부정맥을 멈추는 걸 넘어서 이 부정맥을 일으킨 근본 원인을 찾아 해결하는 데 있습니다.
원인 교정이 핵심이군요. 그럼 구체적인 치료는 어떻게 들어가나요? 약물로는 마그네슘이 가장 먼저 언급되네요.
네, torsades de pointes 치료의 제일 선발 투수는 단연 마그네슘입니다.
제일 선발 투수.
네, 마그네슘이 QT 간격 연장과 관련된 심장세포의 이온 채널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원인이 무엇이든 일단 torsades de pointes가 보이면 마그네슘 일, 이 그램을 정맥으로 투여하는 게 표준 치료예요.
네.
그리고 동시에 혈액 검사를 통해서 칼륨 수치가 낮다면 즉시 칼륨을 보충해 줘야 하고요.
약물 말고 심장박동 조율, overdrive pacing이라는 방법도 있던데 이건 어떤 원리인가요?
아, 이것도 아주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인데요. 외부에서 인공 심박동기를 이용해서 심장 박동을 분당 백 회 이상으로 일부러 조금 빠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일부러 빠르게.
네. 이렇게 심장 박동의 기본 속도를 높여주면 비정상적인 전기 신호가 끼어들 틈을 주지 않아서 torsades de pointes가 저절로 억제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흥미롭네요. 더 빠른 정상 리듬으로 비정상 리듬을 그냥 덮어씌우는 거군요.
그렇죠.
제가 예전에 들었던 일화가 생각나네요. 어떤 환자가 torsades de pointes가 계속 재발했는데 한 레지던트 선생님이 환자 약물 목록을 샅샅이 뒤져서 큐티를 늘리는 항우울제를 찾아내고 그걸 중단시키자마자 부정맥이 씻은 듯이 사라졌다는.
바로 그런 게 torsades de pointes 치료의 정수예요. 환자의 약력, 기저질환, 전해질 상태를 종합적으로 보는 것, 정말 좋은 예시네요.
그럼 이번에는 큐티 간격이 정상인 다형심실빈맥의 경우를 보죠. 이 경우는 원인이 또 다르겠네요.
네, 큐티 간격이 정상인데도 QRS 모양이 불규칙한 다형심실 빈맥이 나타난다면 우리는 심근 허혈, 즉 심장 근육으로 가는 혈액이 부족한 상태를 가장 먼저 의심해야 합니다.
아, 심근경색 같은 거요?
맞아요. 급성 심근경색 같은 상황에서 심장 근육이 손상되면서 여러 부위에서 비정상적인 전기 신호가 마구 뿜어져 나오는 거죠.
아, 그렇다면 이 경우에는 부정맥 자체의 치료도 중요하지만 더 시급한 건 막힌 심장혈관을 뚫어주는 것 같은 원인 치료겠군요.
정확합니다. 치료 목표는 원인 교정이 우선이에요. 약물 치료는 좌심실 기능에 따라서 뭐 베타 차단제나 리도카인, 아미오다론 등을 사용해 볼 수 있지만 근본적인 허혈 상태가 해결되지 않으면 부정맥은 계속 재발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도 변치 않는 원칙이 있죠. 이런 치료에도 불구하고 환자 상태가 나빠지고 쇼크가 온다면.
즉시 전기 심장 율동 전환을 시행한다.
그렇죠. 결국 모든 알고리즘의 마지막 안전망은 전기 충격인 셈입니다.
오늘 넓은 QRS 빈맥 치료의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머릿속에 복잡하게 얽혀있던 알고리즘이 하나의 이야기처럼 풀리는 느낌이에요.
다행이네요.
핵심을 요약하자면 환자를 보자마자 안정성부터 판단해서 불안정하면 즉시 전기 충격, 안정적이라면 그때부터 큐알에스가 규칙적인지 불규칙적인지, 심장 기능은 어떤지, 큐티 간격은 어떤지를 차례대로 따져서 가장 적절한 약물을 선택하는 거군요.
네, 아주 명쾌하게 정리하셨어요.
특히 앞으로 응급처 현장에서 활동하실 청취자분께 제가 딱 두 가지만은 꼭 기억해달라고 부탁하고 싶어요.
네.
첫째, 모니터에 넓은 QRS 빈맥이 뜨는데 이게 대체 뭔지 확신이 안 선다. 그럼 무조건 심실빈맥, 브이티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세요. 그게 환자를 가장 안전하게 지키는 길입니다.
에스브이티일 수도 있지만 브이티를 에스브이티로 오진하는 것의 위험이 그 반대의 경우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니까요.
바로 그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경우에도 베라파밀은 주머니에서 꺼내지도 마세요.
하하.
이 두 가지만 잊지 않아도 현장에서 저지를 수 있는 가장 치명적인 실수는 막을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두 가지 원칙이네요. 오늘 분석 정말 유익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청취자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좋은데요?
자료에서는 명확한 치료 알고리즘을 제시하고 있어요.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 환자는 교과서처럼 움직여주지 않죠. 자, 당신이 현장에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안정적인 단형심실빈맥 환자로 판단해서 알고리즘에 따라 아미오다론을 천천히 투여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런데 약이 들어가는 동안 환자의 혈압이 백십에서 백으로, 다시 구십오로, 팔십팔로 야금야금 떨어지기 시작해요. 환자의 눈빛도 점점 흐려지는 것 같고요.
아주 현실적인 시나리오네요.
알고리즘은 약물의 반응이 없거나 불안정해지면 전기 충격을 하라고 말하지만 그 불안정해지는 순간을 정확히 언제로 판단할 것인가? 혈압이 얼마까지 떨어졌을 때, 환자의 의식이 어느 정도로 흐려졌을 때, 당신은 약물 주입을 중단하고 여기까지 라고 외치며 제세동기 쪽으로 손을 뻗으시겠어요? 교과서에는 없는 그 긴박한 판단의 순간에 대한 자신만의 선을 넘는 기준을 미리 세워보는 것. 이게 아마 실제 현장에서 당신을 더 유능한 의료인으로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